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
안녕하십니까, Dr. DIY입니다. 차박을 하기 위한 1단계 준비물이 도착을 했습니다. 이 트렁크 커버 매트인데요. 이 바닥 쪽에만 하는 매트가 아니라 여기 보시는 양쪽 사이드에 이 플라스틱 부분을 인조가죽 커버로 덮어주는 그런 커버가 되겠습니다. 짐을 실을 때 보호하는 효과도 있고요. 차박을 할 때 이제 이쪽에는 사람 살이 닿을 수가 있어서 딱딱한 것보다는 약간 푹신푹신한 커버로 덮어주는 그런 전체 커버를 샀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또 좋은 점은 여기 안쪽에 지금 이런 부분도 다 이제 커버가 되는데, 특히 3열의 컵홀더 뒤에 이 팔걸이 부분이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커버를 설치하면 이 부분까지 지금 커버링이 돼서 왼쪽 팔을 올려놓을 때 푹신푹신하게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다른 팔걸이들은 다 시트랑 일체형이어서 이쪽 오른쪽 팔걸이도 마찬가지로 푹신푹신한데 3열의 왼쪽 팔걸이, 그 다음에 3열의 오른쪽 팔걸이는 저렇게 지금 플라스틱 내장재 위에 팔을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좀 딱딱한 감이 있는데, 지금 이 커버를 씌우게 되면은 푹신푹신한 재질로 바뀝니다. 요 지금 커버는 제가 이거 지금 트렁크 커버를 미스티 그레이 이 색깔로 제가 주문을 해서 이제 여기를 붙여놓고 바닥까지 붙여놓고 이제 뭐 흙이 묻은 짐이나 좀 더러운 짐을 할 때는 요 지금 전체 트렁크 매트를 깔아 가지고 이제 오염을 방지하려고 한 겁니다. 나중에 설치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어떻게 제가 운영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미리 이렇게 벨크로 부드러운 부분은 처리가 다 되어 있네요. 자리가. 색깔은 미스티 그레이랑 같은 색깔이고 폭신폭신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
네, 벨크로 테이프가 엄청 많이 들어 있습니다. 네, 여분은 다른 용도로 좀 나중에 사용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트렁크 안쪽 커버 붙이는 데만 한 3, 40분 걸린 것 같습니다. 네, 이걸 언제 다 붙일지 모르겠습니다. 나머지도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바닥하고 오른쪽 트렁크 세 군데를 완료를 했습니다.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걸이 부분이 커버링이 돼서 푹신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나머지 플라스틱 부분도 다 완벽하게 보호가 됩니다. 네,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나머지 왼쪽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드디어 한 3시간 정도 작업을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예, 트렁크 매트 좌측 우측 바닥까지, 예, 그 다음에 2열 3열 등받이, 그 다음에 트렁크 도어까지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한 군데 더 1열 하단 쪽에도 이렇게 커버를 이렇게 씌웠고요. 3열 같은 경우에 펜더 부분에 팔걸이 말씀드린 저 플라스틱 부분에 약간 쿠션감을 주게 돼서 3열에 앉았을 때 좀 더 안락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걸 지금 제가 간단하게 차박을 할 때, 차박이라기보다는 이제 뒤에 앉아서 뭐 이렇게 바닷가에서 앉아서 밖에 보거나 할 때 그냥 이 맨바닥에 이런 데 앉는 것보다는 훨씬 더 푹신하고 좋기 때문에 이제 시트를 저 앞쪽으로 넘기게 되면 등받이로도 쓸 수 있어서 이렇게 바깥쪽을 바라보고 앉아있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이제 평상시에 여기다가 짐을 싣게 되면 이게 보시다시피 색깔이 지금 엄청 밝고 때가 좀 타기 쉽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흙이 묻은 박스를 놓는다거나 캠핑 장비 같은 거를 바로 놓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추가로 좀 매트를 하나 더 샀습니다. 카렌스에서도 쓰던 건데 이 뒤쪽을 전체를 덮는 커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매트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매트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등판부터 바닥까지 커버를 할 수 있어서 이쪽에 지저분한 물건을 놔도 이상이 없고요. 네, 이 매트의 원래 용도는 애완견을 이제 차에 태우고 다닐 때 이렇게 놓고 애완견을 여기서 자유롭게 앉아 있을 수 있게 하도록 하는 매트고요. 이 매트가 좋은 점은 확장 기능이 있습니다. 지금 아래 제가 접어 넣어놨는데 이렇게 확장한 거를 피게 되면 범퍼를 이 상태로 이렇게 커버를 할 수가 있어서 자전거를 넣는다든가 아니면 다른 짐을 넣을 때 범퍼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여기 이제 흙이나 이런 게 떨어졌을 때 간단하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털어주면 간단하게 흙을 털어낼 수가 있고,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넣으면 바로 정리가 됩니다. 애완견을 키우시거나 캠핑짐 같은 거 실었을 때 흙 같은 거 쉽게 제거할 수 있으니까 사용하는데 아주 좋고요. 이 길이가 한 2m가 넘고요. 폭이 140 정도가 돼서 아마 이렇게 나온 매트류 중에는 가장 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카니발에는 폭이 140 이상이 넘어야 이게 꽉 차기 때문에 아주 딱 맞는 사이즈고요. 가격도 20달러 이하, 한 18달러에서 19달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차박하고 그 다음에 트렁크 보호할 수 있는 매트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